네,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넘치고 좋은 정보를 갖고 있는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촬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차량입니다. 실제로 저희한테 연락을 많이 주셨는데요. 이 차량 드디어 가져왔습니다. BMW 자동차사 5 시리즈죠. 530i M 스포츠백 플러스 등급 차량인지라 너무나도 많은 인기를 구사하는 차량이기도 하겠죠. 우선 스펙부터 말씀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18년 형식의 10만 9천 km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단순 교체 한 건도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더욱더 추천수가 강력한 매물이라 생각을 합니다. 비주얼도 잡을 수 있는 흰색 바디를 준비를 해봤고요. 또한 해당 차량 브라운 색상의 시트가 들어옴에 따라서 내부에 대한 분위기도 잡을 수 있는 녀석이에요. 또한 해당 차량 특이사항이 좀 있습니다. 바로 배기 튜닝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도 한데요. 지금 배기 튜닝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5 시리즈 차량의 멋스러운 배기음 소리 듣고 오셨는데요. 해당 차량 구조 변경도 돼 있어요. 그 부분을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뿐더러 추가적으로 또한 알피나 계기판으로 코딩을 해놨습니다. 계기판이 굉장히 럭셔리하고요. 비주얼적으로 좋게 다가오는 알피나 계기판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가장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건 역시나 가격이죠. 동급 매물 대비 현저히 낮은 가격으로 차량을 안내해드릴 예정입니다. 오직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수수료 없이 3,050만원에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동급 매물 대비 현저히 낮은 가격일 뿐더러 인기 좋은 흰색 바디에 알피나 계기판, 배기 튜닝까지 너무나도 좋은 점을 갖고 있는 차량이지 않을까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간략하게 차량 정보 보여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하성현입니다. 가성비 넘치고 좋은 내용들의 차량 매일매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수수료 없이 투명하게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SK엔카나 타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 차량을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셔서 매일매일 좋은 차량 소개받으셨으면 좋겠네요. 네, 모니카 추천 매물 BMW 5 시리즈 530i M 스포츠팩 플러스 등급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17년 11월에 등록된 18년 형식이며 현재 키로수 10만 9천 km 유지하고 있는 매물이기도 합니다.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단순 교체 한 건도 존재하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인 것을 강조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한 보험 이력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용도 이력 없음, 1인 신조, 거기에 플러스로 타차 가해가 내차 피해가 없기 때문에 사고에 있어서 굉장히 깨끗한 정보를 갖고 있는 5 시리즈 차량인 것을 강조시켜드릴 수 있겠네요. 또한 가장 중요한 해당 차량의 가격도 말씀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저렴하게 수수료 없이 안내해드린 가격, 해당 차량 3,050만원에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동급 매물 대비 현저히 낮은 가격인 것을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차량이 정말 추천수가 강력한 매물이라 생각을 하네요.
또한 해당 차량을 할부로 구매 예정인 분들도 분명히 있으시기 때문에 할부 관련 정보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6% 금리 기준으로 48개월부터 전국 유이무이 에스앤케이 모니카에서만 가능한 14개월까지 이자 포함된 월 납입 금액에 대해서 산출해봤으니까요. 관련 정보 확인해 주시면 보다 더 정확한 중고차 구매 가능하실 거라 생각을 하네요. 그러면 해당 차량 외부, 내부 상품화 상태는 물론이고요. 옵션까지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MW 5 시리즈 530i M 스포츠팩 플러스 등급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역시나 비주얼은 5 시리즈의 최고죠. 흰색 바디를 준비해봤는데요. 천천히 라이트와 범퍼, 그릴, 본넷, 앞 유리창과 선텐, 앞모습 전체적으로 보여드릴 테니까요. 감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갖고 있는 5 시리즈 차량이었습니다. 이어서 관점을 바꿔서 휠과 타이어 상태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굉장히 멋스러운 알로이 들어가 있습니다. 휠에서 하나 없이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을 뿐더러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좋은데요. 타이어 상태 주변부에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너무나 깔끔하죠. 해당 차량 구매하시게 된다면 타이어 교체 비용 충분히 방어가 가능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이어서 전체적인 측면부도 한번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흰색 바디인 만큼 거기에 면적이 넓은 측면부인 만큼 상품화 작업에 보다 더 신경을 썼습니다. 깔끔한 측면부는 물론 뒤 휀다나 뒷범퍼도 굉장히 좋은 모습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시켜 드릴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네요. 이어서 바로 후면부도 줌업해서 보여드릴게요. 뒷유리창과 선텐 상태는 매우 양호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기도 하고요. 트렁크 상단도 양호하고요. 테일 램프가 들어가는 중단부와 하단부까지. 또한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배기 튜닝이 들어간 차량인지라 머플러까지도 멋스럽게 들어가 있죠. 구조 변경이 다 완료됐기 때문에 걱정 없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플러스로 해당 차량 버튼 한번 누르시게 되면 자동으로 개폐가 되는 파워 트렁크 옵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천천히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널찍하고 깔끔한 적재함이었어요. 너무나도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네요. 관점을 바꿔서 도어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ambient light가 멋스럽게 들어가 있기도 하고요. 깔끔한 상태의 도어 손잡이도 천천히 보여드리고요. 메모리 시트 옵션과 윈도우 컨트롤러, 전체적인 도어 안쪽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영상을 통해 체크가 가능하시겠죠. 또한 내부 좌측 쪽 보시게 되면요. 깔끔한 상태의 송풍구와 라이트 제어 장치 부분도 천천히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내부 보여드리고자 하는데 시트 상태 보여드릴게요. 브라운 색상 시트가 들어감에 따라서 보다 더 고급스럽고 이쁘기까지 하네요. 운전석 시트 상태 천천히 줌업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너무나도 양호하죠. 시트 상태는 까짐없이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을 뿐더러 전동 시트 옵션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체크해드리도록 할게요. 또한 해당 차량 동승석 시트 상태도 줌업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전체적인 동승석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정리시켜드릴 수 있겠네요. 1열은 너무나도 깔끔한 시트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이어서 2열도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널찍한 legroom과 널찍한 내부 공간이 먼저 눈에 띄는 차량이기도 한데요. 시트 상태도 줌업해서 천천히 보여드릴 테니까요. 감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깔끔하죠. 사실 2열은 사용감이 없는 시트 상태라는 것을 강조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앞쪽에는 송풍구와 열선 시트, 공조장치 컨트롤러 이런 것들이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2열에 대해서 굉장히 쾌적한 드라이빙이 가능한 5 시리즈 차량이었습니다. 다음으로 바로 핸들도 줌업해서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굉장히 멋스러운 비주얼을 갖고 있는 핸들이기도 하죠. 드라이브 관련 옵션도 빼곡히 좌측 핸들 리모컨에서도 확인이 가능한 차량이기도 하고요. 핸들은 굉장히 깔끔합니다. 또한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전 차주분께서 알피나 계기판으로 코딩해놨어요. 굉장히 비주얼 좋게 다가오는 알피나 계기판인 것을 다시 한번 강조시켜 드릴 수 있을 뿐더러 전방을 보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관점을 바꿔서 센터 fascia 천천히 보도록 할 건데요. 최상단에 있는 디스플레이 창 깔끔하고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기도 하죠. 또한 해당 차량은 around view 옵션과 후방 카메라 옵션 챙길 수 있는 5 시리즈 차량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안내를 해드릴 수 있겠네요. 한 번 더 내려가서 중단 센터 fascia 보게 되면 깔끔한 상태의 송풍구를 비롯해서 미디어 트립 버튼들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 유지하고 있기도 하고요. 터치 형식으로 이루어진 공조장치 컨트롤러도 굉장히 시인성과 조작성 다 잡은 것 같습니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이런 부분들도 이쪽에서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기도 하네요. 또한 휴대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트레이 공간이 앞쪽에 위치하고 있을 뿐더러 스마트키 2개와 디스플레이 키 1개, 총 3개의 키로 이루어진 차량인 것도 다시 한번 고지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전자식 기어봉과 좌측에는 드라이브 모드 관련 버튼, 주차 중앙장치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여러가지 옵션이 다 보이는 기어봉 쪽 터널입니다. 디스플레이 창을 제어할 수 있는 제어 장치도 우측에 잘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도 하네요. 전체적으로 해당 차량 내부 정말 깔끔한 것을 안내해드리면서요. 최상단을 보게 되면 블랙박스 당연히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하이패스까지도 단말기가 있습니다. 이 부분 체크해드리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보다 더 개방감을 느낄 수 있게 선루프도 탑재가 되어 있는 것을 다시 한번 체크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BMW 530i M 스포츠팩 플러스 등급이었습니다. 나가서 정리시켜드릴게요. 네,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BMW 5 시리즈 530i M 스포츠팩 플러스 등급 차량 간략하게 안내해드리고 왔습니다. 인기 좋은 흰색 바디라서 더욱더 좋은 비주얼을 갖고 있을 뿐더러 구조 변경이 완료된 배기 튜닝까지, 거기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알피나 계기판으로 코딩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일반적인 5 시리즈와는 완벽하게 차별화될 수 있는 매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가성비 넘치는 가격 3,050만원에 해당 차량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수수료 없이 안내해드리는 가격도 매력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이렇게 추천 요소가 많은 해당 차량, 지금 다시 한번 차량에 대한 스펙과 정보, 가격, 자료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관련 자료 확인해 주시면 보다 더 정확한 중고차 구매 약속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분 하단에 제 전화번호가 있으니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저희 모니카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해당 5 시리즈 차량처럼 보다 더 좋은 정보를 갖고 있는 차량들 매일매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셔서 매일매일 좋은 차량을 소개받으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여기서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고요. 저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이었습니다.